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김혜정입니다. 오늘은 추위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이 영하 일 도로 어제보다 구 도가량 낮겠고 한낮에도 최고 기온이 사 도에 머무는 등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추위는 이보다 더 심하겠습니다. 강원을 중심으로 한파특보도 내려진 만큼 보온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라고요. 주말인 내일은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지는 등 올겨울 들어서 가장 강력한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이 코로나십구 확진자 급증에 방역당국이 사실상 일상회복 일시 중지를 선언하면서 연말 지역 경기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자영업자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는 이십이일 시위에 나서겠다고 하는데 연말 자영업 현황 또 시위 소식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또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훈련이 어려워지면서 원주시는 비대면 훈련 프로그램을 전국 최초로 도입했다고 하는데 이 소식 리포터 현장에서 알아봅니다. 또 정부의 고강도 거리두기 강화 조치에 따라서 오는 이십일부터 과밀 학교의 밀집도가 삼분의 이 수준으로 다시 조정됩니다. 코로나 여파로 인한 도내 등교 현황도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한라대학교가 자율주행 체험 프로그램인 자율주행에 도전하라를 개발해 이달부터 원주 지역 중고교생을 대상으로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원주교육지원청이 지원한 프로그램은 모형 전기 자동차 키트 제작과 경주화, 또 자율주행 자동차, 브이알, 알씨 레이싱카 레이싱 등 두 개 과정으로 구성됐습니다. 횡성군이 훼손된 도로명 주소 안내시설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에 나섭니다. 횡성군은 노후화, 시인성 등의 문제로 주소 안내가 미흡하거나 거리 미관을 저해하는 도로명 주소 안내시설을 정비하기 위해 신고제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횡성군은 각 읍면 이장회의를 통해서 지역 주민의 자율적 참여를 유도하고 횡성우체국과 측량 설계업체 등 관계기관과의 협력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영월군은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한 복지행정상 사회보장급여 사후관리 분야 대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월군은 십칠 개 시도 이백이십구 개 시군구를 대상으로 진행한 이번 평가에서 사회보장급여 적정지급 관리를 위한 복지 대상자의 사후관리 노력, 통합 가구 인적 정비 기간 내 처리율 등 여덟 개 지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네, 지난달 단계적 일상 회복으로 전환한 이후 한 달여 만에 정부가 다시 사회적 거리 두기를 강화하기로 하면서 연말 장사를 기대했던 자영업자들의 한숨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이일 자영업 대책위원회에서 시위를 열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 소식 전국 자영업자 비상대책위원회 조지현 대표 연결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지현 대표님 나와 계시죠?
네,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네네.
자, 정부에서 십팔 일부터 전국의 사적 모임 허용 인원을 이제 사 인으로 제한하고 식당, 카페 등 시설의 영업시간을 저녁 아홉 시까지로 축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바로 이제 내일인데요. 자, 자영업자 측에서는 어떤 입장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 사실 참담한 심정이고요.
네.
그 지난 이 년여간의 강제 행정명령이 있었죠. 그래서 장사를 제대로 할 수 있었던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계속 누적된 영업 손실이 있었고, 이 부분이 이번에 이제 일상회복, 단계적 일상회복을 얘기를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는 만회를 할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에 뭐 인력도 보충하고 그 외에 뭐 이제 그 재료들도 다시 구매를 해서 준비를 하고 열심히 성실히 일을 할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다시 이 이전에 거리두기 단계로가 비슷한 뭐 인원 제한과 지금 시간 제한을 둔다라고 하니, 실제로 제, 저는 지금 그 공간 대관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두 개 매장에서 사십 개 정도의 예약이 있었는데 그 십 인에서 육 인으로, 지금 수도권은 육 인이고 이외에 팔 인이죠.
음. 네.
그, 예, 인원이 다운이 되고 그 이제 방역 패스 적용이 되면서 스물여덟 개 예약 취소가 있었거든요. 근데
아, 직접 우리 조지현 대표님 상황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사십 개, 두 개 매장에 사십 개에서 스물여덟 개, 어, 예약 취소가 있었는데, 여기에 지금 뭐 인원, 인원 제한이 추가로 들어가고 시간 제한까지 들어간다라고 하면 나머지도 다 환불을 해드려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
음, 음.
이게 그 예약제로 운영하는 곳들 외에 뭐 그 연말 예약을 받으신 식당, 카페라든가 호프라든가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아무래도 연말에 많이 이제 사람들이 모이는 기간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예, 이 과정들이 바로 타격이 될 수밖에 없고 유지하기가 힘든 상황이 되겠죠.
음. 사실 저희도 이제 뭐 이 년 동안 코로나 확진자 계속 나오고 있고 또 회사 복무 지침으로 인해서 여러 명 식사는 되도록 하지 말아라 해서 저희도 뭐 거의 그 직원들 간에 회식 한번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연말에 이제 그 스태프들끼리 조금 인원이지만 저녁 식사라도 함께 하려고 사실 다음 주 일정을 잡아놨는데 저희도 예, 좀 취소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러시겠죠.
아, 참, 이 상황을 어찌 예, 받아들여야 될지 자영업자 전체적인 분위기라는 말씀이시죠, 이게?
네, 지금 이 어쨌든 이게 원래 이 지금 시행하고자 하는 이 거리두기 방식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시간 제한과 인원 제한이 이전에 저희 칠월 달에요. 칠 일 날 그 천 명이 처음 확진자가 넘어가면서 그 가장 강력한 거리두기를 실행하지 않았습니까?
네.
저녁에는 이 인까지, 그리고 시간 제한도 아홉 시, 열 시로 시행을 했었어요.
음.
근데 시월 달 말일까지, 그러니까 일상회복으로 들어가기 전까지 한 번도 천 명 이하로 내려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음.
그러면 실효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도 실제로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 건지, 그리고 사실 전체 그 확진자가 나오는 그 이제는 언론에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 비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자영업자 시설에서 나오는 비율이 십일월 일일 일상회복 시작이 되고 나서 확진자 동선 추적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요. 그중에서 삼 점 삼 퍼센트가 자영업자 시설에서 나옵니다.
음.
나머지는 다른 그 구역에서 나온다는 얘기죠.
네.
그렇다고 하면 같이 관리가 되거나 아니면 그 매일 지금 확진자 관리보다 이 정부에서는 원래 위중증 환자 관리를 하기로 약속을 했었죠.
음. 네.
네, 그래서 네네.
정부에서도 이제 만 명 정도 나올 것을 대비해서 병상도 예, 확보하겠고 만반의 준비를 하겠다라고는 했습니다만은 실제 하루에 몇천 명씩 이렇게 환자가 쏟아지고 나니까 이 방역 당국에서도 예, 어떻게 할 방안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방역 기관에서는 빨리 사회적 거리를 두고 조치를 해라, 해라. 정부를 좀 압, 압박하는 상황이고 자영업자들은 또 반대하는 분위기고 말이죠. 실제 그러니까 뭐 식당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확-, 확진자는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말씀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음. 자, 연말 연초 매출에 이제 타격도 상당하고 직원 운영, 월세, 뭐 여러 가지 세금 등 아, 부담할 것은 많은데 장사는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폐업을 강행하는 가게도 늘어나고 있다는데 사실상 주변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말씀대로 지금 매출 저하가 이제 영업 손실이 누적이 됐고요.
네.
그리고 이 대, 지금은 지금 이 년간의 누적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네, 그 이제는 뭐 가지 갖고 있었던 잉여 재산으로 이제 유지를 한다는 단계는 지난 지 오래됐고요.
음.
이제 대출로 이제 지금 뭐 인건비라든가 그 임대료 등을 계속 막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대출도 이제 한계에 다다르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대출도 사실 상한가가 있거든요. 받을 수 있는 예, 그 이제는 한계가 됐고 내년 이월 달에 직접 대출 받았던 것도 상환해야 됩니다.
음. 그렇죠.
기간 도래되는데요.
음, 음, 음.
여기에 지금 원본, 원금까지 지금 상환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더 이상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없죠.
뭐 정부에서도 손실보상은 한다고 했지만 어느 정도 도움이 좀 됐다고 볼 수 있을까요?
실제로 손실보상법이 발의가 되고 그 칠, 팔, 구월 달에 손실에 대한 부분들을 시월 달에 집행을 했거든요.
음. 네.
근데 오십 퍼센트 정도의 분들이 백만 원 이하, 이하의 금액을 받았습니다.
음, 음.
세 달간의 금액을요.
네.
그러면 한 달에 삼십삼만 원이거든요.
음. 예.
삼십삼만 원으로 손실을 만회할 수 없는 금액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음, 음.
지금까지 집행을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두텁게라는 단어도 쓰시고 거기에 이외에 지금 손실보상의 범위도 사실 시간 제한에 국한돼 있었거든요.
네. 음.
이외 인원 제한으로 인해서 받은 손실에 대해서는 인정을 안 해줬었죠. 근데 이번에 그 이 부분도 인정을 하겠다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그 지급을 하겠다라고는 했는데 지난 행정에 대한 사실 신뢰가 없는 상황에서 이후에 앞으로 지금 발표만 하고 언제 어떻게 시행이 되고 언제 시행이 되고 얼마나 시행이 될지에 대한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음.
이 부분들을 믿고 다시 희생을 강요하는 지금의 상황에 자영업자들 참담할 수밖에 없죠.
음. 그럼 자영업자 비상대책위원회에서는 정부에 원하는, 어, 의견들은 어떤 의견인가요? 정부, 예.
일단 첫 번째는 방역 패스는 이거는 폐지가 돼야 되고요.
음. 음, 네.
이 방역 패스를 하는 이유가 왜 그 백신 완료 접종자들을 가리기 위함이잖아요.
네, 네.
그럼 완료 접종을 독려를 해야 되는 정책이 있어야 하지 왜 이 부분을 본인이 직접 판단하고 접종자가 그 시설을 이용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판단을 해야 될 상황이지 이거를 왜 가게 업주가 감시자 역할까지 하면서 벌금까지 내야 됩니까?
음. 음, 음. 네.
이게 행위자는 십만 원, 그 가게 업주는 백오십, 그 이 차에는 삼백, 사 차까지 가면 시설 폐쇄가 되거든요. 이런 류의 과정이 지금 너무 불합리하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단 방역 패스는 폐지가 되거나 다른 방식으로 적용이 돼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시간 지금 제한도 철폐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이 어려운 시국에 지금 오 인 미만 사업장의 근로기준법 지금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적용한다라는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조금 늦춰지거나 재논의가 돼야 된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쪽 의견에서는 차라리 셧다운 시키고 선 보상 후 논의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런 방안에 대해서는 자영업자들은 어떤 의견이신가요?
네네네. 아, 근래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계속 어차피 희생을 할 바에는 다 같이 그냥 정말로 종식이 될 수 있는 아니면 확진자를 그 정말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안이라고 하면 동조할 의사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음, 음. 네. 그 차라리 어중간하게 이렇게 시행을 하느니 차라리 예, 셧다운을 한 다음에 일주일이라도 환자가 많이 줄어든 다음에 그리고 이 자영업자들 보상은 먼저 선으로 예, 해주고
네네. 전체가 예예.
네, 맞습니다.
나중에 차후 계산하는 문제, 예, 이런 방안도 좀 논의되고 있는 의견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맞습니다. 너무 장기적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유지할 수 있는 여력이 없거든요.
음, 음, 네. 음.
이 그래서 선보상에 대한 부분들 얘기 좀 더 안 나오는 상황이고요. 이 상황에 맞는 대처들을 고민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만약에 이십이일 지금 현행대로라면 대규모 광화문 집회는 시행된다는 말씀이시죠? 어떻게 좀 준비하고 계십니까?
네네. 지금 저희가 발표한 이후로 지금 각종 업종이나 다른 단체에서도 연대 문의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네.
지방에서도 지금 올라올 예정에 있고요. 그래서 맞습니다.
근데 이것도 인원 제한이 있지 않습니까? 집회도. 네.
이백구십구 명까지만 신고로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은 이백구십구 명 신고를 할 거고요.
음, 음.
그 외에 근데 다른 단체에서도 별도의 조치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뭐 지금 강요하고 있지는 않고요. 연대 조짐이 보이고 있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 뭐 지금 뭐 회의, 대책 회의가 뭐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네, 상시 지금 회의를 하고 있고 지금 이 전에도 사실 어, 일부에선 보이콧 얘기도 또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합리적 방안이나 저희가 어쨌든 저희 의견이 관철될 수 있는, 그리고 또 사실 이 시위를 진행함으로써 안전에 대한 부분들도 국민 많이 우려가 있지 않으십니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전에 저희가 그 비말 전파 우려가 없는 그 차량 시위를 계속 진행을 했었고요.
음.
그래서 가능한 안전할 수 있고 저희 목소리가 온전히 전달될 수 있는 방법들을 강구 중에 있습니다.
예, 아무튼 아유, 정부도 그렇고 자영업자들도 그렇고 뭔가 서로가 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특단의 예, 조치가 좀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전국 자영업자 비상대책위원회 조지현 대표였습니다.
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원주 소방서가 전국 최초로 개발한 비대면 훈련 프로그램을 확대한다고 하는데 이 소식 추인혜 리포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원주 소방서가 개발한 비대면 훈련 프로그램, 이 전국 소방관에서 벤치마킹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훈련 방식인가요?
네, 원주소방서가 전국 최초로 비대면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산후조리원과 같이 피난이 어려운 약자들이 있는 시설을 재난약자시설이라고 하는데요. 이 코로나로 재난약자시설에 직접 방문해서 하는 훈련이 어려워졌습니다.
이 감염병 취약시설에 출입 제한이 생기면서 이 상황을 극복하고 다른 훈련을 통해 현장 대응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마련된 프로그램인데요. 삼 차원 정보 모델을 기반으로 하는 비아이엠 시스템으로 이 재난 약자 시설의 시설물을 시각화해서 마치 현장에 직접 방문한 것처럼 내부 구조와 동선을 익히고 훈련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원주 시내 대형 요양원과 요양병원, 산후조리원 열세 개소를 비아이엠으로 구축해 정기적으로 훈련을 진행해 오고 있는데요. 이 훈련 효과가 입증되어 오고 있는 만큼 원주시는 앞으로 장애인 시설과 아동복지시설, 정신의료기관 열세 개소까지 이 대상을 확대해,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 원주소방서 예방안전과 황서현 소방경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직접 방문을 해서 내부 구조를 익히고 소방시설 위치들을 파악하고 이런 훈련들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런 시설들의 방문이 안 되다 보니까 저희가 그거를 극복하려고 훈련 프로그램, 훈련 프로그램을 자체 제작하게 됐습니다. 이거를 하게 되면서 직원들이 현장에 못 가서 현장 구조를 익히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 프로그램으로 사무실에서도 모니터를 통해서 그 내부 구조를 익힐 수가 있어서 조금 현장 활동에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 화재가 발생했을 때 본인들이 어떻게 행동할 건지 어떻게 대피할 건지 평소에 한 번씩 생각해보고 익혀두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쯤은 가족들과 화재 대피 계획을 수립해 보시는 거를 권유드립니다. 네.
네. 실제로 이 훈련 덕분에 올해 삼월에 문막의 한 요양병원에서 발생한 화재 현장에서 모든 인원을 무사히 구조할 수 있었다고요?
네, 올해 삼월 문막 한 요양병원에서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이 비아이엠 비대면 훈련을 활용해 반복 훈련을 해온 덕에 화재 현장에 입원 중증 환자를 비롯한 백삼십 명 전원을 무사히 구조할 수 있었습니다. 이 요양원 같은 재난 약자 시설은 화재가 발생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데요. 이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재난 약자 시설에 발생한 화재는 연평균 서른여섯 건입니다. 이 재난 약자 시설 화재는 매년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요. 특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재난 약자 시설이 화재에 취약하기 때문에 평소 대비가 중요한데요. 코로나로 외부인 출입이 제한되면서 현지 훈련을 할 수 없었지만 원주시가 개발한 이 비아이엠 훈련으로 평소 이 요양원 시설의 내부 구조와 입원실 현황, 또 각각의 위치를 숙지하고 있어서 신속하게 화재 대응이 가능했습니다. 이 훈련에 참여하고 있는 원주 소방서 구조대 최혁대원 이야기입니다.
어, 저희 구조대 훈련하면은 이제 어, 저희가 아무리 원주에서 이제 근무지가 있고 원주에 살고 있지만 건물 내부 사정에 대해서는 저희가 자세하게 알 수는 없, 없기 때문에 요번 비아이엠 어, 비대면 이제 훈련 시스템 통해서 저희 주 출동 지역에 관해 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출동했을 때 사람들을 어떻게 구하면 되는지, 어떻게 효과적으로 내부에서 구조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게 아주 도움이 되는 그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원주 소방서의 빔 훈련의 효과를 곳곳에서 인정하고 있다고요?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프로그램은 원주소방서가 전국 최초로 적용한 소방훈련 프로그램인데요. 경기소방을 비롯한 전국 소방관에서 벤치마킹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강원도 적극행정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소방시책으로는 유일하게 본선에 진출하면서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금과 같이 감염병 위기 상황에 대면 훈련이 어려울 때도 이 훈련 공백을 이 삼 차원 시스템으로 메꾸면서 현장성을 대체할 수 있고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디지털 훈련 방식으로 앞 다양한 상황에 대응하는 현장 대응 능력을 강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재난 취약 건물 시설 정보와 활동 공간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서 현장에서 지휘관의 전술 판단 능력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훈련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새로운 훈련 방식을 도입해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소식 추인혜 리포터였습니다. 앞으로도 이 소방활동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정부의 고강도 거리두기 강화 조치에 따라서 오는 이십 일부터 수도권 학교와 비수도권 과밀 학교의 밀집도가 삼분의 이 수준으로 다시 조정된다고 하는데, 자, 강원도 내 등교 현황에 대해서 강원도청 권대, 강원도 교육청 권대동 대변인 연결해서 얘기를 좀 듣겠습니다. 권대동 대변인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이제 방학이 며칠 남지 않은 상황에서 지역별로 또 등교 여부가 결정된다고 하는데 지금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뭐 아시다시피 정부에서 거리 두기로 다시 이제 방역 방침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학교도 지금 기존에 전면 등교하고 있던 것을 그 학교 규모에 따라서 밀집도를 조절하는 방향으로 현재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 현재 학생들 안전을 또 보장해야 되고 또 학기 말에 그 학사 운영 때문에 학생들 등교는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역별 학교별 상황, 자녀 학사 일정 같은 걸 고려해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그 방학 때까지 어, 상황에 따라서 밀집도를 좀 조절할 그럴 계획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네. 최근 원주 지역의 경우는 일부 학교가 원격 수업으로 전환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원주 지역 학교의 경우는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까?
뭐 십이월 들어서 원주에서는 학생 한 오십여 명 정도가 좀 확진자가 발생했고요.
예.
오늘 좀 분석을 해보면 유초 중학교 학생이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음.
대다수가 이제 유초 중에서 발생하고 있고 나머지 고등학생 중에서도 고삼 학생은 단 두 명에 불과해요.
음, 네.
이걸 보면 이제 고삼 학생들은 지난번 수능 시험을 앞두고 거의 대부분 다 이제 예, 예, 백신 접종을 마친 상태이거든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 발생 비율을 뭐 이게 원주뿐만 아니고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인데요. 확진자 수와 밀접하게 관련돼 있는 게 백신 접종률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돼 있다는 것을 현재 알 수가 있고요.
음.
어, 그래서 좀 부모님들이 뭐 걱정하시는 부분들, 뭐 부작용 이런 것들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의학적으로 백신 접종에 의한 이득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이 과학적 결론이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좀 현명하게 판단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 학생들은 선택인 거죠? 의무가 아니고?
뭐 누구에게나 백신은 현재 선택입니다.
음, 음, 음.
선택 어떻게 학생들도 이제 학생과 부모님이 결정을 하셔야 백신 접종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지금 이제 오히려 학생들 측에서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예, 예.
학생들 그 확진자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원주에서는 현재 십이월 들어서 사십팔 명 학생, 오십여 명 학생이 확진이 되었고요.
음, 음. 네.
지금 뭐 강원도 전체로 보더라도 요즘 학생 확진자가 늘고 있습니다. 늘고 있는데, 어, 늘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도 유초, 중학교 학생들이 아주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어요.
음, 음. 예.
어, 이것들을 보면 또 이제 그렇다고 학교 내에서 뭐 확 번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 가족이라든가 외부에서 이제 확진돼서 또 오는 학생들이 많은데, 아, 이런 것들 모든 것들 보더라도 어, 백신 접종을 맞지 않은 층에서 아직 백신 접종을 마치지 않은 층을 중심으로 바이러스가 침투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교육부가 이제 방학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 또다시 이제 원격 수업을 병행하게 된 것은 그만큼 이제 확진자 확산이 심각하기 때문일 텐데 앞으로 약 삼 주 정도 원격 수업이 그럼 진행돼야 되는 거죠?
예.
방학 전까지는 향후 등교.
아, 원격 수업을, 뭐 전면 원격 수업은 저희가 좀 지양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아, 학년 말 일정에 학생들이 꼭 있어야 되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서요. 그래서 학교 규모별로 지금 진행을 할, 할까 합니다.
음.
그래서 사백 명 이하의 소규모 학교들은 학교 판단에 따라서 전교생 등교를 가능하게 하고요.
음, 음, 소규모 학교는 네.
이게 이제 도내 학교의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사백 명이 넘는 학교들에 대해서는 그 밀집도를 좀 조절을 해서, 어, 등교를 하려고 하고요. 그 중에서도 그 이제 사백 명이 넘는 학교가 도내 한 천백 곳 정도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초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은 아무래도 돌봄 문제가 상당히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래서 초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하고 유치원생들은 매일 등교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
음.
나머지 학생들은 이제 밀집도를 조절을 해서 예를 들어 초등학교는 사분의 삼 이하, 중고등학교는 삼분의 이 등교, 또 학교 구성원들이 합의하면은 전면 등교까지 가능하게 그렇게 지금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음. 네, 학교에서 또 방역에도 좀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겠죠?
그리고 예, 그렇습니다. 방역은 뭐 아시다시피 학교에는 지금 방역을 지원하는 인력이 배치되어 있고요.
네.
저희가 학교 수요만큼 배치를 했고 이분들은 연중 계속해서 학교에서 지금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상주하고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분들이 하는 일은 방역도 돕고 학생들 거리두기 같은 거 지도를 하고 있고요. 또 학교에서 이제 가장 감염 위험이 큰 장소가 급식소입니다.
음.
아무래도 급식소에서는 마스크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식사 시간에는 그래서 모든 학교 급식소에는 그 투명 칸막이를 다 설치해서 비말이 전파되지 않도록 조치를 저희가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아무튼 교육청에서 아주 단단히 단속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강원도 교육청 권대동 대변인이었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